짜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대왕 철판떡볶이 한번 이렇게 준비해봤고요. 함께 먹을 우동사리도 한번 소스에 추가해봤고, 빠질 수 없는 야끼만두와 롱치즈 스틱, 순대꼬치, 핫도그, 그리고 남은 순대랑 치즈를 이용해서 만든 순대 그라탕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너무 배부를 것 같은데 한번 배 터지도록 <laughs> 먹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일단 몸풀기는 요 삶은 계란부터. 양념이 엄청 매콤하게 된 것 같아요.
아유, 야끼만두도 소스 묻혀서. 아, 속 꽉 찬 거 보세요. 아, 이거지. 크리미 어니언 소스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, 와, 순대그라탕은 처음 먹어봐요. 맛있다. 음, 이렇게 불닭마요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.
음, 가래떡은 마요네즈 찍어 먹을게요. 어, 식감이 너무 좋다. 어묵 올려서. 치즈는 요 또 머스타드가 빠질 수 없죠. 오, 완전 잘 어울려. 음, 어우, 맵다 매워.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이 순대랑 치즈랑 잘 어울리는 음식 같아요. 음, 남은 연잎 핫도그. 음, 아, 최고였다. 아, 네, 그럼 잘 먹었습니다. 안녕.